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기요법의 실전 최고수를 만들어드리는 강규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제자분들에게 이제 질문이 전화가 오는데, 질문이 이제 지방에도 우리 제자분들 있잖아요. 그 뭐 잘 모르는 것들 질문을 많이 하는데, 어, 질, 질문이 이제 어, 가까이 있는 제자들은 뭐 다녀와서 배우고 가기도 하지만 멀리 있으면 안 되니까 영상으로 또 올려주기도 하죠. 질문 있으면 질문하면 해보세요.
햄스트링 근육 푸는 방법 알려주세요.
자, 햄스트링 근육은요, 대퇴근, 이제 여기는 대퇴사두근이고, 여기 뒤에 대퇴사두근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 근육이 있죠. 그거 푸는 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그 근육은 주로 뭐 축구 선수들, 어, 그러니까 하체를 많이 쓰는 분들, 또 어떻다 뭐 장시간 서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상당히 이제 좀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어, 음, 직업적으로 무거운 것을 많이 드는 그 택배 하시는 분들도 근육을 많이 서니까 어, 문제가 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어, 근육을 풀면은 이제 피로 물질인 젖산이 없어지죠. 그러면 이제 근육이 빨리 어, 건강해지고 피로가 빨리 회복된다. 그래서 이제 그 마사지를 하게 되는데, 햄스트링 근육은 자, 여러 가지 기법이 있는데 오늘 집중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자면요, 어, 이 뒤쪽에 이제 근육이, 이, 뒤쪽에, 요 뒤쪽에 근육이, 여기는 대퇴사두근, 여기 대퇴, 어, 햄스트링 근육이 여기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대퇴근, 어, 비복, 어, 대퇴근, 어, 대퇴골, 비골, 경골, 예, 경골, 비골, 예, 대퇴골, 경골, 비골, 그러니까 대퇴골 주위에 있는 근육 중에 햄스트링 근육 여기 있죠. 자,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딱 올리는 거예요. 셋. 이거는 이제 저번에 우리 근육 푸는 테크닉 할 때 이제 여러분 설명을 안 해줬는데, 오늘 특별히 이제 질문이 들어왔으니까 좀 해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하나, 둘, 셋, 셋, 둘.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 체중을 실으니까 내가 힘이 덜 들거나 안 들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들어요. 발목과 슬관절을 잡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요. 이 근육이 크고 강하기 때문에 체중을 이렇게 실어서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보가위로 엎드려 보세요. 그 다음에 또 이런 테크닉. 그죠? 어, 여기서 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족심, 족심법이다 해가지고 발로 사는데, 발로서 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음, 우리 제자분들이 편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편안한 기계, 편안한 베드, 베드 이런 걸 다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세상에 없는 베드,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손잡이가 있으면 더 좋잖아요. 손잡이가 달린 베드, 그런 게 이제 곧 나올 겁니다. 그러면 어때요? 손잡이를 편안하게 잡고 이렇게 편안하게 근육을 풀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손잡이가 있으면 잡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지금 손잡이가 없는데 손잡이 있으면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게 하죠. 그러니까 평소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지 않은 지금 다양한 기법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햄스트링 근육은 이러한 방법으로 풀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햄스트링 근육에 햄스트링 근육에 이 뿌리 부분은 어떻다? 하체 살을 빼는 테크닉하고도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하체 살을 빼는 테크닉하고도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햄스트링 근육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테크닉을 공부해 봤고요. 자, 또 질문 있으신 분들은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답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 예를 들어서 뭐 육백오십 개의 근육과 이백육십 개의 뼈, 그 다음에 뭐 경락, 얼굴, 뭐 발관리 등등 모든 어, 수기요법을 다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파셜로 지금 쪼개서 하나하나 올리고 있으니까 어쨌든 간에 근육, 체형, 척추, 교정, 발관리, 그 다음에 어, 척추가 좋아지는 운동요법, 거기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는 분, 그런 직종에 근무하는 직업군들, 어, 또 환자분들 모두 다 시청하시면은 복 받을 것입니다. 자, 강규수티비의 강규수 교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신다면은 제대로 된 참 건강을 누릴 수 있는 인사이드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